저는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생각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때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좁고 편협합니다. 그 J.B. 필립스라는 분이 쓴 당신의 하나님은 너무 작다라는 책의 제목으로도 훨씬 더 유명하죠. 내용보다 제목이 더 유명합니다. Your God is too small. 당신의 하나님은 너무도 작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너무 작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너무 작게 생각했습니다. 우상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하나님, 내 손에 쥐고 내 뜻대로 나의 욕심을 이루면서 얼르고 달래며 컨트롤할 수 있는 하나님. 하나님을 굉장히 작게 생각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8절, 19절, 20절이죠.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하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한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자기의 필요에 따라 신의 형상을 만들어서 자신의 욕망의 틀에 하나님을 구겨 넣어 그 안에 가두고 나의 행복과 나의 편함을 위해 컨트롤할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을 작게 만들어버립니다. 이에 대해 오늘 선지자 이사야는 이 40장 21절에서 선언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도전하고 있는 거죠. 우리 21절 말씀 성도 여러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지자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피조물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그것을 나의 편함에 따라서 컨트롤하고 조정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은 그렇게 하찮고 작은 존재가 아니라 만물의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22절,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차일과 천막 다 동의어입니다. 햇볕을 가리기 위해서 치는 천막 커튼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하늘을 마치 커튼을 치시듯이, 장막을 치시듯이 이 거대한 하늘을 펼쳐 보이셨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으로 그렇게 하셨을까요? 말씀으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이 우리의 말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의 말은 의지의 표현인데 우리가 밖으로 내뱉지 않아도 우리가 내 안에서 하는 말로서 우리는 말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말은 우리의 의지의 표현인데, 그래서 우리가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몸 가운데 우리의 말로 우리의 의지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많은 것 같아요. 손가락아 움직여라 이렇게 말하면 성도 여러분, 건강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죠? 손가락아 움직여라 했는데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으면 신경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의 말로서 우리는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눈아 위아래로 굴려라. 우리가 그렇게 말조차 하지 않아도 우리의 생각과 의지로 우리의 눈동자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 전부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코끝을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코끝을 움직일 수 있는 분 계세요? 장로님 계시구나. 나오셔서 한번 좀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저는 암만 움직이려고 그래도 안 돼요. 또 우리 가운데 귀를 움직일 수 있는 분도 있다고 해요. 혹시 있나요? 코보다 더 어렵다고 하는데. 그렇죠? 와, 그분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몸도 사실 우리의 생각과 말에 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심장아 뛰어라 한다고 심장이 뛰지 않습니다. 저절로 뛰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과 분리되어 있는 것들을 행하기 위해서 말로 명령한다면 그 명령에 순종할까요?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저의 말로 이 컵아 움직여라. 그래서 이 시간 이 컵이 이렇게 움직인다면 이 본당 안이 가득 차겠죠. 우리의 말로써 밖에 있는 사물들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의 몸에서 움직이는 것들, 순종하는 것들을 가지고 움직여야 합니다. 일해야 합니다. 여기 본당아 깨끗해져라. 한마디 한다고 해서 본당이 저절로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말을 듣는 손과 발을 통해서 본당을 청소하고 닦고 깨끗게 해야만 깨끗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의 능력의 한계고 우리의 의지의 한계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까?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그대로 순종하여 어두움 속에서 빛이 창조가 됩니다. 말씀하시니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막 하늘을 펼치시기 위하여 땀을 뻘뻘 흘리시고 하나님께서 너무 힘드셔서 천사의 무리들이 열심히 도와서 하늘을, 땅을, 바다를 창조하셨을까요? 그리스 신화의 신들이라면 그렇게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에 하늘을 펴시고 땅을 만드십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의지가 현실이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26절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시작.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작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을 작게 별 볼 일 없는 존재로 생각하여 우리의 인생의 구석에 그냥 처박아 두지 마시고 온 마음을 다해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18세기 <clears throat> 영국의 신학자인 윌리엄 로우가 신비주의자이기도 한데요. 그가 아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경건한 삶을 위한 부르심이라는 뛰어난 책에 기록되어 있는데 아들을 향해 이런 조언을 남깁니다. 무엇보다 내 아들아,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라. 아들에게 남길 수 있는 귀한 유언과도 같은 그런 말이죠. 재산을 지켜라, 건강 조심해라, 이런 것이 아니라 아들에게 무슨 말을 남기냐 하면 무엇보다 내 아들아, 무엇보다 내 아들아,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라. 하나님의 뜻을 높이고 그 능력을 찬양하고 자주 쉬지 말고 그분께 기도하라. 하나님을 언제나 너의 마음 한가운데 모셔두어라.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은 곳이 없으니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네 생각을 훈련하라. 그러므로 내 아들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예배하며 사랑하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무엇보다 그를 크게 생각하라. 우리 모두 하나님을 크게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치면서 함께 부르고 싶은 찬송인데요. 찬송가 79장의 가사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맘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늘 찬양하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는 뒤집어 말하면 세상의 영광을 그렇게 대단하게 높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높이 생각한다는 것은 세상의 영광을 그렇게 대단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세상을 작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뭐라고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세상은 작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크게 생각해야 합니다. 세상을 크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작게 생각하면요, 우리는 이 인생에서 벗어날 길이 없고 영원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상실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3절 24절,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같이 겨같이 되었도다.
귀인은 귀족이라는 뜻이죠. 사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권력자입니다. 왕이 사사이기도 했고 지도자가 사사이기도 했습니다. 삶과 죽음을 판단할 수 있는 권력까지 가진 자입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그 사람 앞에서 두려워 떨었겠죠. 한마디로 이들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세상의 영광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오늘날은 미국 사회에서 어떤 사람들일까요? 돈과 명예와 능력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요? 제 설교를 듣지 않을 거리라 생각돼서 그냥 이름을 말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 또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같은 사람들, 아니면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절대 왕정이죠. 왕의 왕자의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 세상의 영광을 누리는 사람들, 와, 대단하다. 정말 놀랍다. 우리는 그렇게 그들을 부럽다고 높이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사용된 귀인들과 사사들을 향해 사용된 표현이 성도 여러분 뭔지 아세요? 겨우. 겨우입니다. 겨우. 하나님께서 우와, 대단하다. 저들은 대대에 걸쳐 영원토록 역사의 이름을 남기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귀인과 사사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말씀의 표현이 성도 여러분 뭔지 아세요? 겨우, 겨우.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겨우, 겨우예요, 겨우. 그들은 겨우 심겨졌어요. 그들은 겨우 뿌려졌어요. 그들은 겨우 뿌리를 박았어요. 이제 거기에 하나님의 입김이 불어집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입김이 그들의 삶과 그들의 영혼을 향해 후 하고 부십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견디지 못해 그들은 세상에서는 귀인이고 세상에서는 사사들이지만 견디지 못합니다. 회오리 바람 앞에 견딜 수 없는 겨처럼 날아가 버립니다. 이 말씀은 세상의 귀인과 성공한 사람들, 능력자들을 비웃고 멸시하고 조롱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나름대로 그 성공을 이루기 위해 그들은 노력했고 의미 있게 그들이 거둔 성공을 세상을 위해서 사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자체로 그렇게 높일 만한 것이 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의 영광은 그 자체로 대단한 것이 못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 예수께서는 세상의 영광, 세상의 지식, 세상의 지위, 세상의 규모, 그런 것에 놀라고 감탄하시고 기뻐하시고 어떤 사람을 대단하다고 칭찬하시고, 아니, 예수님은 주목조차 하지 않으셨어요. 성도 여러분, 사복음서를 읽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외적인 규모와 성공과 화려함에 주목하시고 놀라셔서 감탄하신 구절이 있으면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니고데모에게 내 지식과 내 지혜가 대단하다고 그의 학위를 칭찬하고 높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대하시면서 그 중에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전부 다 대단한 그 당시의 지식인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들을 그 지식 자체로 칭찬하지 않으셨어요. 귀족들의 옷, 치장, 왕궁의 화려함을 보고 대단하구나 감탄사를 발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오히려 솔로몬의 그 화려한 인간적인 영광도 들의 꽃 하나만 갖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의 어마어마한 규모를 보고 놀라는 제자들에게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지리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등진 세상의 모든 영광, 세상의 모든 부귀, 세상의 모든 지위, 사람들이 부려워하는 모든 화려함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입김을 통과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가 사랑하고 앙모하고 기대하고 높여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누구시죠? 온 우주의 창조주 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그분을 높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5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시작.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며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귀인, 사사, 유명인사, 권력자, 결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의 근처에도 놓지 마시고 하나님께 돌려야 마땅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고 사람에겐 그저 사람의 몫만 돌리면 됩니다. 그 영혼을 바라보고 그 영혼이 하나님을 알고 믿고 사랑하고 순종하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사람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소망과 모든 사랑과 모든 기대를 모아 누구에게 올려놓아야 돼요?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크고 위대하시니 낮고 천한 우리에게는 별 관심이 없으시겠구나. 이 광대한 우주의 창조자 되시니 땅의 한 끄트머리 구석에 사는 벌레 같은 우리에겐 그렇지 별 관심이 없으시겠구나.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탄식이었습니다. 27절 말씀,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께 벗어난다 하느냐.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다. 하나님이 더 이상 내 길을 살피지 않으신다. 나의 억울함은 하나님께서 벗어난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의 억울함은, 나 같은 자의 고난과 아픔은 결코 아실 리가 없다. 당시 역사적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은 그럴만했습니다. 기원전 8세기 선지자 이사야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은 신앙적으로 보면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고 정치적으로는 강대국들에 시달려 곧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기원전 721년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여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유다 지파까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강대국 바벨론에 의하여 처참하게 패하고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곧 들이닥칠 패망을 예감하면서 유다의 남은 자들은 탄식합니다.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구나. 내 송사는 하나님께 벗어났구나. 하나님께서 그렇도록 크고 위대하신 창조자 되시니 나 같은 것은, 벌레 같은 나 같은 것은 살펴보지도 않으시겠구나. 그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28절, 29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은 단지 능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크고 위대하십니다. 홀로 크고 위대하셔서 저 밑에 낮고 천한 인간들을 멀리하시고 멸시하시며 혼자 동떨어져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에 있어서 위대하셔서 가장 낮고 천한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다가오셔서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참새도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그런 하나님. 그래서 앞서 언급한 윌리엄 로우는 아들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조언합니다. 내 아들아, 이것을 명심해라. 하나님은 너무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합쳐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래 하나라도 미치지 못할 것이라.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이 너를 돌보시고 너를 사랑하신다. 놀라운 신비입니다. 사랑하시되 이 땅에 마치 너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사랑하신다. 믿음은 성도 여러분, 그것을 믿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사랑하시되 이 땅에 마치 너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너를 사랑하신다. 너만이 오직 유일한 대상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너를 사랑하신다. 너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계시며 내가 잘 때든지 깨었을 때든지 너를 늘 지켜보시며 너 자신도 알지도 못했던 수많은 위험에서 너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나의 아들아, 그분을 두려워하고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을 사랑하라. 비록 너의 눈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여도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를 증거하고 있음을 잊지 마라. 내가 볼 수 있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훨씬 더 가까이 너와 함께하고 계심을 너는 늘 기억하라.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놀라운 믿음의 충고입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의지하고 있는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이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크고 위대하심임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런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을 바라보고 앙모하는 모든 자에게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조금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날아오르는 독수리의 날개와 같은 힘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걷고 또 걸어도 결코 피곤하지 않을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 30절 31절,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도 했던 그런 구절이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소년이라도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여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둡게 보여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에서 말씀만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 창조의 능력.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어둠 속에서 빛을 만드시고 혼돈 속에서 질서를 만드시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있는 것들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이 크고 위대한 창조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부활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께서는 성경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이 창조의 능력은 그 능력이 모두 모아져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를, 이미 없어진 자를, 이미 땅에 묻힌 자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부활의 능력이 되었다. 그래서 창조의 능력은 부활의 능력이라. 성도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그리스도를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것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과 교제하며 주를 사랑하며 주께 가까이 나가며 그렇게 주를 앙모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창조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죠.
우리 데이빗 리빙스턴은 그 깊고도 어두운 아프리카 정글을 홀로 걸으면서 너무나 자주, 너무나 깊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와 함께 걷고 계심을 그는 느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걸 가끔씩 느끼세요? 오히려 사람들이 내 주변에 없을 때 내가 의지해야 하는 물질의 힘 또는 내가 지금 의지하고 있는 다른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내가 지금 혼자라는 것을 느낄 때, 그렇게 혼자 걷고 있을 때 평소 때는 느끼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함께 하심이 더욱 깊이 느껴집니다. 데이빗 리빙스턴은 아프리카 정글을 그렇게 걸으면서 너무나 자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과 지금 함께 걷고 계심을 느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든지 피곤하고 넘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걸어주시며 새 힘을 주셨기에 끝까지 그는 맡겨진 선교의 사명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새뮤얼 러더포드, 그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친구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지난밤 예수께서 내 감옥에 찾아오셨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요? 지난밤 예수께서 내 방에 찾아오셨네. 지난밤 예수께서 내 감옥에 찾아오셨네. 감옥의 차가운 돌들이 루비처럼 빛이 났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을 앙망하는 자에게 반드시 새 힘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에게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을 죽지 못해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하게 될 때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창조의 능력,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는 넉넉하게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얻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해요? 크게. 하나님을 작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세상을 어마어마하게 생각하지 말고 세상을 아주 작게 생각하고, 그래야 아무리 힘겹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새 힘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